막 너도 한다고.
아유, 구경 중이야.
아, 그럼.
우마루 나오기만 해봐, 바로. 우마루 안 찍는 순간에 넌 진짜.
아니, 개. 아씨.
<laughs>
야, 우마루가 안 나오는데 아직까지.
아니, 안 나오는 게 맞을 거야.
안 나온다고?
씨발 안 나오면 다시 해라고?
안 나오면 나올 때까지 다시 해야 돼.
<laughs> 씨 새끼.
우마루가 한 5번 선택해야 끝날 거야.
<laughs>
<laughs> 아니 씨 상대를 잘 받아야지 그럼. <laughs> 아니
우마루를
아,
씨 블리치가 왜 나오는 거야 씨발.
설마 그걸 찍겠어. 그렇지. 야, 왜 우마루 안 나오냐? 우마루 나와야 돼.
아이 개 아니 씨.
우마루 <laughs> 나와야 돼.
39, 41.
우마루 나와야 돼.
아, 지금 똥줄 타죠, 지금.
우마루 나와야 돼.
과연 나올지 안 나올지.
우마루 나와야 돼.
그만 둬. 우마루는 떠났어 이미.
그만.
<laughs>
우마루 이미 떨어졌다고.
아이 그게 아니라 진짜 나오지도 않는데 지금.
닥치라. 당황을 했다.
아이 나오겠지 설마 안 나오겠냐.
우마루가 얼마나 카와이한데.
64,
아, 이거 10개 나왔어.
어
10개 나왔다고.
자,
아니 씨야 진짜. <laughs>
9개, 9개, 9개 나왔어.
아, 제발.
8개, 8개, 7개, 7개.
아.
아이 개새끼.
<laughs>
와, 코나에 와, 야, 코나 나왔는데 왜 저게 안 걸리?
아 씨발 기다려 그럼. 따고 돌 테니까.
빨리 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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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마루 코나한테 밀렸다. 와.
아, 근데 코난 이런.
나오는 방법이 딱 한 개 있다. 야, 나오는 방법이 딱 한 개 있다니까.
<coughs>
씨발 512강을 돌려야지. 잠깐만.
<laughs> 뭐,
불하고 256강 동안 돌릴게.
아, 정말 야, 아, <laughs> 왼쪽 거 해라.
친구가 적다. 친구가 없다. <laughs> 씨발.
<laughs> 뭐,
뭐가 좋다. <laughs> 뭐라.
어 와카메.
쿠루미는 뭐 맨날 나와.
어, 네.
아니 씨발 쿠로미가 사람들이 더 좋아하니까 지금.
아, 제가 쿠루미한테 밀렸어요. 한 다섯, 세 번이나.
아, 밀리는 건 괜찮아. 근데 이제 엔드가 선택을 잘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달린 거야.
오 철새.
이제 엔드가 우마로 선택 안 하는 순간 이제
아니 선택은 이 두 번째 야 둘 지금 나오긴 나와야지 우마루가 씨발 안 나오는데
아이씨, 이거 128까지 언제 가냐? 아이씨.
와, 근데 코나한테 밀렸, 야, 근데 코나한테 밀렸다는 게 신기하다.
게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.
아, 156강이 156개가 있다는 거야.
아,
저거 무슨 사이트냐? 나도 해보자. <laughs> 아니, 글씨가 안 보여, 씨.
뭘로 할까? 어? 안 보여? 다행이야. 우마루도 안 보일 거야.
아, 엄마는 얼굴만 봐도 알아.
더럽네, 뭔가. <clears throat> 짜봐.
뭔가 더럽다.
아, 안 나오잖아, 우마루. 왜 버렸잖아, 씨.
나와야 돼, 나와야 돼, 나와야 돼, 나와야 돼, 나와야 돼. CP는 나왔는데 우마루는 왜 안 나오냐고.
에이, 괜찮아.
너 나올 때까지 5번은 놀려야 된다.
아, 아침에.
아이씨, 왜 안 나와?
아, 나 게임하고 있으라 그러니까.
<laughs> 아니, 저거 뭔데?
어이.
<laughs> 잉잉이?
아, 이 새끼.
저게 뭐야?
어우, 줄리엔. 나 봤지. 씨발.
아, 오른쪽 게 더 좋았는데.
왼쪽 가기 잘했네.
어, 뭐야?
<clears throat>
아, 이제 50개 했다.
아이, 미친놈아. 기다려주라고. 게임하고 있으라고.
아, 게임하고 있으라고? 아. 너의 뜻대로 게임을 해주겠어.
그래, 모드밥을 하고 있어. <laughs> 아니야.
아, 안 되겠다. 봐야 되겠다.
아, 이러면 안 되지. 어, 미워. 시원의 정령이네. 아, 씨. 야.
빨리 나오면 말해.
사라진 초콜릿 중국에 있네.
아, 이거 왜 안 나오지? 아, 씨. 불안해서 게임을 못 하겠어.
아이, 새끼. 장척. 아니, 아니.
아이씨.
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지.
아, 그냥 게임해.
그래. 우마루 재치고 있어, 일단.
엄마. <laughs>
어, 이 씨가 시오리.
어!
이거, 씨발. <laughs> 아.
야, 내 마크 이게 뭔지 알아?
우마루.
UMR이야, UMR. <laughs> 어.
그러니까 우마루 줄여서.
안에 일본어는 쓸 순 없고.
어, 아드사.
일본어 왜 써?
일본어 쓸 줄 알고.
야, 70 넘었는데 안 나온다.
우마루.
아씨, 다 애들 때문이야.
<laughs> 아이, 개새끼야.
<laughs>
어, 히카리, 어. 아, 우마루 무슨 히카리가 대신 나왔네.
뭐?
아니야. 야, 지금 우마루, 다른 애들은 다 나오고 있다.
와, 어떻게 우마루 주인공이 안 나올까?
우마루야 왜? 야, 설마 우마루 대신에 실핀이 나온 거면 진짜 어떻게
정말로 궁금함.
우마루는 아까 쿠로미가 시야속으로 가둬버렸다.
어? 너 진짜 실망이야.
아, 진짜.
배신감을 느꼈어.
아니, 씨발, 내가 우마루 지금 80 넘었는데 안 나오고 있어, 우마루.
아, 왜 이렇게 우마루를, 아이씨, 카드 진짜.
아, 고릴라. 들어가.
잠깐만. 저거 유튜브 나가면 안 되는데, 카톡 내용이.
<laughs> 편집을 해, 그럼.
<laughs> 방금 목사님한테 문자가 카톡이 왔어. 종교적 문제가 일어나지 않겠지만.
<laughs>
에휴, 에휴, 한심하다. 아!
<laughs>
야, 마지막이다. 과연.